효녀인 줄 알았던 딸이 제 이름으로 어린이집 영연금까지 챙겨 충격입니다.
엄마, 엄마밖에 없어요.
딸은 언제나 저를 꼭 끌어안고 말했습니다.
저 대신 손주 좀만 봐줘요. 직장 붙었어요.
기특했죠. 그 말에 제 노년이 자랑스러워졌습니다. 손주는 천사 같았고 딸은 매주 정성스레 반찬을 챙겨왔습니다.
엄마, 혹시 불편한 건 없어요?
그 다정함에 저는 감동했죠. 이런 딸이면 뭐든 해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딸의 연락은 점점 줄어들었고 반찬 대신 택배로 기저귀만 오기 시작했습니다. 전화해도
회의 중이에요.
답뿐이었죠. 손주는 제가 다 키우다시피 했습니다. 어느 날 동사무소에서 편지가 왔습니다. 영유아 보조금 지급 확인서. 보호자 이름이 제 이름으로 되어 있었어요.
이게 뭐지?
저는 그 종이를 들고 구청에 갔습니다. 담당자는 말했습니다.
어르신, 손주 돌보시면서 보조금 잘 받고 계시죠?
보조금이요? 저는 그런 거 받은 적 없어요.
직원이 고개를 갸웃하더니 컴퓨터를 확인했습니다.
어, 여긴 수령인 이름이 따님인데요?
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. 제 명의로 신청하고 본인이 수령한 거였어요.
저 몰랐어요. 정말 몰랐어요.
입술이 바짝 마르기 시작했습니다. 집에 돌아오니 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엄마, 구청 갔다 왔다면서요?
너, 이게 뭐니?
딸은 능청스럽게 웃으며 말했어요.
그거? 행정상 그렇게 하면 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.
근데 왜 내 이름으로?
엄마가 키우는 거잖아. 그냥 편의상.
그 순간 딸의 얼굴이 전혀 낯설게 보였습니다. 그 모든 다정함이 계산된 것이었다니요. 전 심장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. 며칠 후 이웃이 제게 묻더군요.
따님, 요즘 방송에 자주 나오던데요?
방송이요?
맞벌이맘 인터뷰하면서 엄마 도움 못 받아 혼자 키운다던데요?
인터뷰 영상 속 딸은 이렇게 말했죠.
아이를 홀로 키우는 워킹맘입니다. 힘들지만 보조금 덕에 잘 버티고 있어요.
거짓말이었어요. 전부 다. 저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
너, 방송 인터뷰 뭐야?
딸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.
그거 그냥 이미지야, 엄마. 예민하게 굴지 마.
이미지, 날 도구로 쓴 거니?
대답 대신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서랍을 열었습니다. 딸에게 넘긴 증명에 제 통장 잔고, 그리고 방바닥엔 손주 장난감이 흩어져 있었습니다. 나는 지금 누구인가? 제 인생이 그 아이의 엄마처럼 살고 있더군요. 며칠 뒤 딸이 집에 왔습니다. 엄마, 뭐 그리 예민해. 애 맡기면서 보조금 좀 받은 게 그렇게 큰일이야? 저는 조용히 종이 한 장을 건넸습니다. 법적으로 정리하려고. 후견인 변경 신청서야. 진심이야?
그래, 내가 원한 대로 해줄게. 보조금, 이미지, 집, 애까지 다 너 가져. 딸은 당황했지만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그 순간 뒤에서 손주가 제 손을 잡았어요. 할머니, 같이 가요. 아이의 눈망울에 잠시 흔들렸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 할머니는 이제 할머니 인생을 살 거야. 조용히 문을 닫았습니다. 얼마 후 딸은 구청으로부터 소환을 받았고 명예도용과 허위 신청으로 조사 대상이 되었답니다. 저는 모든 걸 증언했습니다. 그 애가 상처받지 않게 진실만 담담하게 말했어요. 지금은 작은 시골집에서 지냅니다. 손주 사진만 액자에 넣어두고요. 그 아이가 성장하며 진실을 알게 되길 바랄 뿐입니다. 그리고 언젠가 그 아이가 엄마처럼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.